지하철의 일반 칸은 싫다. 무작정 운전석에 가서 태워달라고 하면 과연 태워줄까?
아저씨, 혹시 여기 탈 수 없어요? 규정에 어긋나요? 아, 저 진짜 너무 타보고 싶은데 진짜 제 평생 소원이었거든요. 정말 타보면 안 돼요? 아저씨, 한 번만 태워주세요. 못하게 제재를 하는데 한 번 더 도전을 해보겠습니다. 아저씨, 죄송한데요. 저 앞에 한 번만 타보면 안 될까요? 어디 가시게요? 저 용산까지 가는데. 아, 감사합니다. 제가 정말 여기 타보고 싶었거든요. 평생 소원이었어요. 전철 앞에 타보는 게. 앞으로 가는 것도 처음 타봤거든요.
어,
정말 좋네. 이렇게 이렇게 태워주실 수 있는 거예요, 원래?
안 되죠.
원래 안 돼요?
간절한 소망이라니까. 왜 이제 해- 우리 회사에서 만들냐 하냐면은 그래, 그래 태워주다 보면은 전부 다 다 타고 다닐 거니까.
예, 왜 안 되는데? 너도 나도 앞에 타보고 싶다.
어, 그러면, 어, 그러면 뭐 어떤 문제가 생기냐면은 저 만져서는 안 될 게 있거든. 그래서 만지고 이러면은 문제가, 문제가 될 수 있으니까.
신기하다. 내가 여기서 이렇게 사람들을 보고 있으니까 되게 신기해요. 아, 지하철 앞에, 지하철 앞에 탔어요, 제가 지하철 앞에. 아, 정말 이게 항상 옆으로 다니다가 앞으로 지하철 선로를 보면서 달리니까 아, 정말 기분이 묘합니다. 아, 좋아, 좋아.